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음, 요즘에 꼭 집에서 필요한 생활용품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바로 샤워 필터인데요. 저는 한 이 년 전부터 샤워 필터를 계속해서 쓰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그런지 샤워 필터를 이제 안 끼면은 조금 마음이 불안하더라고요. 요즘에 워낙에 이제 어, 수돗물에서 잔류 염소가 많이 검출됐다고 하고 이물질도 많이 검출됐다고 하는 뉴스를 많이 보고 나서는 더더욱이나 필터를 꼭 사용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좀 주기적으로 바꿔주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마음 편히 샤워하고 세수하시라고 샤워 필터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샤워 헤드랑 손잡이, 필터까지 다 한 세트로 있는 낫포유의 비타 샤워 필터입니다. 구성품이 어떻게 돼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성품 잘 보셨나요? 제가 단기간에 사용해서 이 샤워 필터에 대한 정말 자세한 후기를 남겨드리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잔류염소 테스트 시약을 통해서 정말로 이 샤워 필터가 잔류 염소를 다 필터로 걸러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기를 보세요. 제가 수돗물을 받았는데요. 하나는 그냥 필터 없이 받은 수돗물이에요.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투명 스티커가 붙어진 이것은 낫포유 샤워 필터로 받은 물입니다. 솔직히 육안으로만 보면, 저는 솔직히 육안으로만 보면 이게 조금 더 맑아 보이긴 해요. 심리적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여기에 잔류 염소가 남아있는지 테스트할 수 있는 시약, 이 시약으로 정말로 필터가 잔류 염소를 걸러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일반 수돗물이고요. 이게 필터로 걸러진 수돗물입니다. 두세 방울씩 넣으면 바로 이제 알아볼 수 있다고 하니까 제가 각각 두세 방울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여러분, 지금 한 십 초, 이십 초밖에 지나지 않았는데요. 바로 오른쪽에 일반 수돗물이 노란빛을 띠고 있습니다. 육안으로도 보이시죠? 이 물 색상이 노란빛을 띠면 염소가 검출됐다고 하는 건데요. 검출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반응이 없다고 합니다. 정말 딱 여기 샤워 필터로 받은 물에는 노란빛을 띠지 않고요. 일반 수돗물은 노란빛을 띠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확실히 보시면 오른쪽이 노란빛을 띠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우리가 항상 사용하고 있는 수돗물입니다. 정말 잔류 염소가 있었나 봐요. 저도 몰랐거든요. 그런데 정말 바로바로 이렇게 결과가 나오네요. 여러분, 이렇게 테스트해서 보시니까 확연히 아시겠죠? 우리가 그래서 정말 샤워 필터를 사용해야 되는 게 절실하게 한 번 더 느껴집니다. 여러분, 제가 이 샤워 필터를 한번 결합시켜 봤습니다. 이렇게 샤워기로 사용하시는 거고요. 혹시 모르니까 제가 뒤에 이 컵들을 놨어요. 혹시나 색깔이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보시라고 뒤에 자리를 배치해 뒀습니다. 여기 일단 낫포유 브랜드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낫포유라는 브랜드는 스킨케어 전문 브랜드로 다양한 케어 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곳이라서 화장품을 판매하고 있는 브랜드라서 그런지 샤워기를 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피부 고민들을 모두 다 적용을 해서 필터를 만들어 주셨겠지라는 생각으로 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을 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면 한국피부과학연구원에서 인증받은 톤업 기능을 가진 제품이라고 인증을 받았고요. 여러분, 톤업 크림 백나 사용한다고 톤업이 되지 않아요. 피부는 정말 관리하는 대로 톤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샤워 필터 하나만 바꿔도 톤업을 시킬 수 있다는 점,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라서 그걸 믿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필터 샤워기의 기능, 아까 보여드렸듯이 잔류염소랑 이물질을 제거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스킨케어, 톤업 기능까지 인정을 받아서 스킨케어까지 된다는 점, 그리고 자체 개발 안정화 기술로 담아낸 퓨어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여기 보시면 이게 비타민씨 필터인 것 같아요. 여기 비타민씨 필터 보이시죠? 이게 함께 물과 나오기 때문에 톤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사진을 보시면 피부 맑기가 오 점 오 배나 개선이 되었다고 하고요. 이게 임상실험까지 해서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서 좀 더 믿음직스럽습니다. 그리고 피부결도 칠 점 이삼 퍼센트 개선이 되었다고 하고요. 수분량도 이십일 점 이오 퍼센트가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 보셨다시피 잔류염소와 이물질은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제거된다고 하니까요. 정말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렇게 임상 결과까지 인정받은 제품이라니까 너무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얼마나 좋은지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머리가 반곱슬인데요. 어, 매번 매직을 하고 파마를 했던 머리여가지고 좀 많이 상했습니다. 샤워 필터를, 어, 머리 감을 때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피부 외에도 샤워 필터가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일단 보여드리고자 지금 비포 머릿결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 얼마나 부드러워지는지 한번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샤워 필터로 머리를 감았는데요. 이전에 처음 찍었던 영상, 샤워 필터 사용 전에 찍은 거는 고데기를 좀 사용했던 건데 이거는 일부러 고데기를 안 썼어요. 근데도 약간 윤기가 나지 않나요? 고데기를 안 썼음에도 불구하고 세수를 하고 보통은 바로 로션을 바르기 전까지 바로 건조했거든요, 피부가. 근데 세수하자마자 건조하진 않아요. 그래서 확실히 수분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잔류염소 테스트를 해서 너무 마음 편하게 심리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아주 만족스럽고요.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저는 염색, 염색도 예전에 했었었고 파마를 주기적으로 하는 머리라서 머릿결이 진짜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윤기가 나는 거 보면 확실히 전에 사용했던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 라는 후기를 남겨봅니다. 제가 설명란에 이 샤워필터 링크랑 이름 정확히 달아놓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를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마음 편히 샤워하시고 세수하시고 머리 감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